안녕하셨어요? 잘 지내셨죠? 지금 이제 우리 다니엘 기도회 기간이라서 여러분들도 아마 큰 은혜 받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없을지라도요, 꼭 들으시면 여러 가지 유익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계속 도전을 받고 있고 보니까 그래요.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더 은혜를 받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도태돼요. 도태되지 않기 위해선 더 이렇게 좋은 은혜들, 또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을 어떻게 경험했는지 체험하다 보면 또 항상 새 은혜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모스 7장을 이번에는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심판주이신 하나님 주제는 이렇게 했고요. 첫 번째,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가르쳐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백성을 이렇게 재앙을 내리는데 메뚜기 재앙, 그 다음에 불재앙을 내려서 이 백성을 혼내주겠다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아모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랬더니 이제 아모스가 이렇게 안 됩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은요, 항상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소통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교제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하려는 일을 아무 말 없이 그냥 이 땅에 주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그의 사랑하는 종에게 비밀을 가르쳐 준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내가 메뚜기 재앙을 보내겠다, 또 불 재앙을 보내겠다. 아브라함 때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했어요? 내가 소돔성을 멸망시키겠다 하면서 미리 알려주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동역자가 되기를 원해서 계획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동역자다. 하나님의 동역자다. 그래서 하나님의 동역자의 자격이 있어요. 뭐냐면 첫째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비밀을 가르쳐 주시죠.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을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만 사랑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사람도 사랑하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비밀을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고 특별히 우리 반장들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시고 또 우리 학생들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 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당신의 계획과 비밀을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신비주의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두 가지 재앙을 내리겠다 그랬더니 아모스가 안 됩니다. 이 백성이 너무 약합니다. 메뚜기 재앙이 있어서 기근으로 백성들 굶어 죽으면 다 죽습니다. 하나님 안 됩니다. 그래, 근데 불을 보내겠다. 하나님 그것도 안 됩니다. 다 타버리면 어떡합니까? 한 번만 용서해 주시고 조금만 미뤄 주십시오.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를 돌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나요? 그래, 내가 뜻을 돌이키마. 우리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세요. 우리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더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하나님께서 이 아모스의 기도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셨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를 굉장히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우리 반사들이 우리 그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시죠. 기도하셔야 됩니다. 매일 한 번씩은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아이들 정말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아이들을 복 주시고 이 아이들의 길을 열어주시도록 매일 뜨겁게 기도하세요. 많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기도를 굉장히 기뻐하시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시고 축복의 문을 열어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아모스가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래, 내가 뜻을 돌이키마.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있는 사람이 우리들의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으면 이 땅에 은혜가 내리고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지 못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하루에 한 번씩은 아침이나 저녁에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정말 눈물로 한 번씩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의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시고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실 것이 확실합니다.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뭐냐면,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알았어, 내가 뜻을 돌이킬게. 그러나 다림줄을 내가 내려놓았어. 여러분, 다림줄이라는 것은요, 건물의 벽돌을 올릴 때 그 위에서부터 실로 밑에 무거운 추를 달고서 쭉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반듯하게 벽돌을 반듯하게 올리기 위해서 다림줄을 내리죠. 다림줄을 내린다는 겁니다. 뭐냐면 거기 하나님의 계획은 그들에게 심판도 미루어 주시고 뜻도 돌이키시지만 그러나 죄에 대하여는 간과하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아, 하나님이 재앙을 미뤄주셨어. 하나님이 재앙하지 않기로 했어. 그럼 끝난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시간 지나면 끝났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판사 같은 분이세요. 하나님은 스스로를 심판하는 하나님이라고 하세요. 너희들이 심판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심판주야. 월권하지 마. 누구를 내가 심판하고 누구를 저주하고 내가 누구를 축복하고 나한테 달렸어. 너희들이 함부로 저주하고 함부로 미워하고 심판하지 마. 재판하지 마. 정죄하지 마. 재판은 내 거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재판장, 판사라는 거예요. 판사는요, 반드시 정확하게 모든 것을 판결을 내려야 돼요. 만약 하나님이 아 그래, 아 너희들 불쌍하니까 내가 용서해줘, 없애줄게 이러면 하나님은 가짜 판사예요. 우리 하나님 진짜 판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반드시 정확하게 상 줄 것과 하나님의 심판할 것을 정확하게 나눈다. 이게 다림줄이에요. 하나님의 기준이 되는 말씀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주셔야만 해요. 그게 정확한 판사님이죠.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벌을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 지나갔어. 아, 지나갔으니까 없어졌어. 괜찮아. 웬걸요. 그 결과는 영원히 남아요. 영원한 상으로, 영원한 심판으로 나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나갔다고 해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서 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우리에게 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 날 하나님 나라가 딱 세워진 다음에 하나님이 나누는 거예요. 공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 이 하나님 나라 세우는데 네가 수고했다. 그건 영원한 상, 영원한 공로가 되는 거예요. 영원히 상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충성을 다하고 믿음으로서 왜 그게 그렇게 중요해요? 이게 영원한 결과를 낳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우린 자꾸 지나갔다고 생각해요. 아, 지나갔으니까 하나님 나중에 내가 몰랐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걸로 끝내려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운 일들은 하나님께서 공신으로 취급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선조들은 왜 목숨을 걸었습니까? 왜 그렇게 매를 맞았습니까? 그 안이숙 사모님 마지막 설교를 들어보니까 그 감옥에서 목사님들이 얼마나 매를 맞았는지 그냥 턱이 부러지고요, 눈알이 빠지면서 피투성이 되면서 이 고문당하고 감옥으로 들어올 때마다 왜 이분들이 이렇게 고생을 했느냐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영원한 상이 되기 때문에 그들이 모든 고초를 겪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난 일 안 하겠어. 나 하나님 나라. 우리 반사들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일을 여러분들 하고 있어요. 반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지금 엄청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쓰임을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가 다림줄로서 하나님 나라에 쓰임 당하고 있다는 것, 이게 영원한 상이고요. 그냥 나는 나 몰라. 나는 그런 거 안 해. 하나님 나라 세우고 뭐 나는 지금이 급해. 난 지금 먹고 살 거야. 천국만 가면 되지. 그런데 그게 하나님께 무서운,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다는 것처럼 무서운 벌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죄는 간구하지 않으신다. 절대로 하나님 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죄는 간구하지 않는다. 반드시 내가 벌한다. 반드시 심판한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죄에 대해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재판장, 영원한 판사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떤 흔적을 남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으로 남을 수 있고 하나님의 심판과 책망으로 남을 수 있다는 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잘못된 부분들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다. 그럼 하나님은 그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셔서 잊어버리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복받을 그 기회가 용서는 받았지만 상 받을 기회 놓쳤다는 것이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아무쪼록 이제 또 연말이 다가오는데 여러분 다시 힘을 얻으시고 우리 아이들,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이들, 이 아이들을 위해서 매일 한 번씩이나 눈물을 흘리면서 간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갈 때 우리 하나님 우리를 동역자로 삼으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재판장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주님 다림줄을 쥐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죄를 간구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충성을 다하는 신실한 일꾼들 되게 하시고 부끄럽지 않도록, 부끄럽지 않도록 하나님 나라 세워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고 죄를 결코 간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 잘못한 부분들을 분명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충성스러운 그 자리에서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